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2의 산삼이라 불리는 오갈피 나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여기 오갈피 잎을 보시면 5갈래로 갈라져 있습니다. 그래서 오갈피 나무입니다. 어린 새싹은 산삼하고 비슷해서 구분이 거의 안 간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성분도 산삼하고 거의 유사해서 제2의 산삼이라고 불려지기도 합니다.
오갈피 나무는 두릅나무과 낙엽 관목이고요. 전국 각지의 산골짜기 서늘한 그늘에서 잘 자랍니다. 요즘은 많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
가시오가피 열매 보이시나요? 까맣게 귀엽게 생겼습니다.
줄기는 이렇게 가시가 많이 나 있습니다. 그리고 오가피 나무는 잎, 가지, 뿌리, 열매 등 모두를 약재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
하지만 오갈피 이름에서처럼 껍질의 성분이 거의 다 있어서 껍질과 열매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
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맵고 쓴편이나 독성이 없습니다.
오갈피에 다량 들어있는 오스테오칼신 때문에 2002년 월드컵 당시 국가대표 선수들이 오갈피를 단체로 복용한 이유는 이 오스테오칼신이란 성분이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효능 때문이었습니다.
오갈피 나무와 가시오갈피 나무의 차이점은요. 오갈피 나무는 굵고 큰 가시가 드문드문 나 있고요. 가시오갈피 나무는 바늘 같은 가시가 뿌리 쪽으로 약간 보고 있어요. 오갈피를 오래 복용하면 몸이 가볍고 수명을 길게 해줍니다. 효능으로는 혈액순환을 개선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고혈압, 저혈압에도 아주 효능이 뛰어납니다. 두 번째는 면역력 증진입니다. 아칸토사이드 성분이 백혈구 수치를 증가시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. 세 번째는 관절염, 특히 뼈 관련 질환에 아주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. 네 번째는 간 건강에 도움을 주어 기력 회복에 탁월합니다. 다섯 번째는 풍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. 이 밖에도 이뇨작용, 스트레스 완화, 항암작용 등 광범위한 약재입니다. 먹는 방법입니다. 봄에 새순을 나물로 무쳐 먹거나 말린 약재 13g을 물 2리터 넣고 끓여 드시면 되는데요. 담금주로 복용하시면 지용성 성분까지 다양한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입니다. 알코올에 녹는 지용성 성분이 있어 술에 담갔다가 끓여 드시면 모든 성분을 얻을 수가 있고요. 현삼하고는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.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